저는 기업이 찾는 미래 인재가 되고 싶은 리포터 김원식입니다. 요즘 20, 30대의 가장 큰 고민, 바로 취업이 아닐까 싶은데요. 청년들은 나를 찾는 기업이 없다고 하지만 4차 산업 기업들은 청년을 채용하고 싶어도 청년 인력이 부족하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미스매칭 현상을 해소하고 청년들을 미래 인재로 육성해서 취업 연계까지 지원하고자 2018년 정보통신기획평가원에서는 이른바 혁신성장 청년인재 집중 양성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줄여서 혁청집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혁청집 교육은 실무형 교육을 진행하고 프로젝트를 진행할 뿐만 아니라 취업까지 연계하는 아주 훌륭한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그 과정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시면 제가 이 돋보기를 들고 그 현장 샅샅이 자세히 제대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혁청집은 4차 산업 8대 분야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digital transformation을 위한 AI 현장 전문가 양성 과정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SAP 코리아입니다. 지금 현장에서 강의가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그곳 한번 엿보러 가실까요? 가시죠. 강의에 집중하고 있는 교육생 친구들 모습. 커리큘럼 안에 구성된 강의들은 각 분야 전문가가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론 교육뿐 아니라 해당 분야에 종사하는 현직자 그리고 전공자가 함께하는 멘토링 프로그램을 통해 즉각적 피드백을 들을 수 있게 구성된 혁청집. 이렇게 꼼꼼한 960시간의 교육과 실무 프로젝트 덕분에 4차 산업 인재가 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잠깐! 전공했다면 왜 다시 혁청집을 배워야 하는지, 비전공자는 기초 지식이 부족해서 못 따라가진 않을지 궁금하시다고요?
전공 수업에서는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의 이론적인 지식을 집중적으로 배운다면, 혁청집의 경우 기초 이론을 토대로 시스템을 구현하고 어떻게 효율적인 구현을 하냐에 대한 고찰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체계적인 교육부터 실무형 프로젝트 구현까지 960시간이라는 약 6개월간의 긴 교육 후에 이뤄지는 취업 연계 과정은 어떨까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지난해 혁청집 수료 후에 취업에 성공한 혁청집 선배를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네, 저는 혁청집 2기 수료생인 전버들이라고 합니다. 저희 교육생들에 대해서 회사들에게 직접 소개를 시켜주셔서 기업 측에서 먼저 저희 교육생들에게 지원 희망자를 받기도 했었고요. 교육 과정이 끝나고 나서 바로 지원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면접 연습을 도와주신다든지 아니면 취업 정보를 전달해 주시는 것처럼 그 뒤로도 계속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멘토님도 이제 취업 정보로 이제 많이 도움을 주셨는데요. 최종적으로 저는 레드햇 코리아라는 IT 회사에 취업하게 되었습니다. 프로젝트 수행 내역에 대한 질문, 회사에서 동료들과 의견 마찰이 생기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그런 질문들을 제가 받았었고요. 프로젝트 내용이 저희 회사에서 지금 하고 있는 업무하고 굉장히 연관이 많았기 때문에 사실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저도 비전공자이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요. 강사님들도 이제 어려움을 많이 느끼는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도와주셨고요. 또 교육생들끼리도 서로 많이 도와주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수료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분야에 대해서 본인이 충분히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또 공부를 충분히 할 의지를 가지고 계시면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멘토로도 활동 중이지만 동시에 현직자인 박입의 멘토님도 만나봤습니다.
실무 적응이라든지 그다음에 동료 간 협업이라든지 교육을 받지 않은 직원들보다는 좀 더 좋은 형태로 나타날 것 같습니다. 현지 개발자들과 함께 최신 기술과 동향에 대해서 자문을 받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수료 후 취업 시 일반 지원자들과 월등한 비교 우위에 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돋보기를 통해 제가 교육 현장에서부터 수료 후 취업 연계 모습까지 자세히 살펴보고 왔는데요. 이 혁청집만의 전문적인 커리큘럼을 따르다 보면 4차 산업시대 혁신인재로 거듭나기 충분히 가능해 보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 혁청집에 대해 더 궁금한 취준생 여러분이 계시다면 혁신성장 청년인재 집중 양성 홈페이지 꼭 방문하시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자, 지금까지 4차 산업혁명 시대 청년과 기업을 잇는 혁청집 돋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